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디지털대학교 부동산학과 삼 학년 정승모입니다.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은 재개발, 재건축, 정비사업 전문관리업을 하고 있습니다. 젊었을 때 학위를 취득을 사실상 못했죠. 학위를 취득하고 싶은 마음이 계속적으로 있었고, 시간이 많이 흘러서 한 이십 년 이상 지나다 보니까 시간적인 여유와 자금적인 여유가 조금은 생기기 시작했어요. 학위를 어떻게 취득해야 할까 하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사이버 대학이라는 정보를 얻게 됐었고, 서울디지털대학교가 다른 사이버 대학에 비해서 등록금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가장 그 좋은 조건이어서 선택하게 됐었습니다. 그 대학교라는 게 공부하는 곳이잖아요. 입학하기 전에 검색을 막 해봤죠. 해봤더니 지역별로 스터디가 있는 게 한 여섯 군데가 있었어요. 저는 부천 지역에 있는 스터디를 찾았고 그 스터디에 이제 가입을 했습니다. 또 들어와서 보니까 스터디에 대한 조직이나 또는 체계 이런 부분들이 너무 잘 돼 있었어요. 실제로는 온라인이지만 사실상 오프라인으로 더 많이 합니다. 공부도 하지만 친목 도모, 인맥 쌓기 이런 것도 같이 이루어집니다. 선배나 후배 또는 교수님들의 관계가 너무나 돈독한 그런 학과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부동산학과를 공부하고 싶은 사람이 있다면 당연히 추천할 의향이 있습니다. 좀 더 시간이 많이 흐르게 되면 이제 실무에는 더 이상 참여 못할 수도 있잖아요. 제가 계획하고 있는 거는 전문가들을 가르칠 수 있고 교육할 수 있는 곳에서 강의하는 게 제 지금 현재로는 큰 계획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강사가 되기 위해서는 이제 또 교수님들이나 선배님들 얘기를 많이 들어보니까 석사는 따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셔서 석사학위까지는 딸 예정으로 있습니다.